안녕하세요, 꿀토끼입니다. 이제 오랜만에 <clears throat> 오랜만에 방송을 켰는데요. 그동안 제가 방송을 못 킨 이유는 제가 이거 끝나고 이제 댓글에 달아줄게요. 자, 아무튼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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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준비 좀 할게요. 아, 준비도 못했네. 자, 준비 완료. 디리디디디디디디. 실례만 보시면 아시겠죠? 바로 바로 오늘은 따단 프리티켓 소개를 할 겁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 이거 이게 부계인데 이름이 차라예요. 차라라니. 자, 일단은 치우고 일단 프리티켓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정 티켓은 하나 잃어버렸어요. 교환한 거라서 조금 소중하게 다뤄야 하는 건데, 아유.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게 원래 마지막 건데 그냥 먼저 소개, 소개하고 싶었어요. 요거는 이제 매직 나이트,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화질이 안 좋나? 네, 카메라가 이상해요, 여러분. 잠시만요. 옙. 매직 나이트 멜로디 슈즈입니다. 자, 지금 브라, 이제 컬러는 이제 스카이 블루네요. 얍. 아, 초점 좀 맞추고. 자, 컬러는 스카이 블루고, 좋아요는 천백삼십이나 되네요. 오. 타입은 러블리, 그리고 브랜드는 이제 얘가 실키 하트님. 실키 하트 맞겠죠? 제가 오랫동안 프리파를 안 했어. 아니, 제가 오래, 제가 오랫동안 프리파를 안 해가지고. <laughs> 하하하. 자, 이번엔 니노로 플레이한 거예요. 이때 티켓을 하나도 안 갖고 와가지고 코디 모드로 한 거라는 건 음. 자, 요거는 이제 파라다이스 코디예요. 이게, 이게 보이시나요 지금? 안 보여, 전 안 보이는데요? 얍. 이, 이 차. 파라다이스 라벤더 슈즈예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컬러는 퍼플이고 브랜드가 없네요. 그리고 좋아요는 구백오십, 그리고 프리미엄입니다. 오.
샤이니 네온 레어예요. 이게 신참 연습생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티 소개할게요. 우티는 제 마케입니다. 차라랑 어떻게 닮게, 차라랑 조금 더 닮게 하려고 했는데, 언더테일 차라랑 조금 더 닮게 하려고 했는데 이 좀 이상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 C A R A R 이게 차라의 정확한 단어, 정확한 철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저는 이제 마이 드레스 코디인가? 마이 드레스 모드로 해가지고 이제 마이 드레스 코디를 제가 선택해가지고 이거 했죠. 짜잔, 예쁘네요. 저기 소피, 소피 그거를 했더니만. 아, 오늘은 정말 짧게 끝났어요. 자, 일단 오늘은 프리티켓 소개를 해봤는데요. 재미없었을 것 같지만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